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을 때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복된 인물이 되려면 고난의 밤은 필수적입니다. 밤이 되면 별이 보이고 잠시 후에는 다시 새벽이 찾아옵니다. 밤은 새로운 아침을 준비하는 요람이 됩니다. 인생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길에 있는 잡초와 돌멩이로 인해서 불평하지 마십시오. 지름길에는 잡초와 돌멩이가 더 많습니다. 고난의 길은 목적지에 더 빨리 도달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고난이 없이 얻은 왕관은 대개 가치가 떨어집니다. 상처와 풍랑이 없이 성공에 이르는 길은 대개 마귀가 유혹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실 때 가치 있게 주시길 원하십니다. 가치 있는 은혜는 대개 고난과 상처와 풍랑을 극복하고 얻게 됩니다. 고난은 사색과 창조와 성취와 성공의 어머니가 됩니다. 인생의 고난과 풍랑을 잘 극복해야 생각이 깊어지고 창조성과 개척정신이 넘치게 됐고 결국 성취하고 성공하게 됩니다. 사실상 성도가 극복하지 못할 고난은 없습니다. 이 세상의 고난의 숫자는 전체 인류의 숫자보다 많습니다. 그래도 세상은 여전히 돌아가고 있고 나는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날을 결코 어둡게 여기지 마십시오. 나의 미래가 밝다라고 믿으시고 하나님과 함께 밝은 미래를 열어 가십시오. 생명은 고난보다 훨씬 큰 것입니다. 지금은 도저히 극복하지 못할 고난도 언젠가는 극복이 됩니다. 고난을 두려워하거나 고난이 없는 유토피아로 도피하려고 하지 말고 침착하게 고난을 받아들이고 용기 있게 인생의 풍랑에 맞서십시오.
풍랑이 심할 때 풍랑을 피하려다가 파도가 배 허리를 강타면 거대한 구축함도 침몰되지만 담대한 믿음으로 풍랑 쪽으로 선수를 돌리면 그리고 맞서면 작은 배도 쉽게 침몰되지 않습니다. 결국 인생의 고난과 풍랑 중에 꼭 필요한 것은 믿음이 주는 마음의 평안과 그리고 삶의 용기입니다. 그 사실을 오늘 본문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3절 말씀 보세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으로 작은 고기잡이 배를 타고 가실 때 제자들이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때 어부 출신 제자들도 두렵게 만든 큰 놀이 일어나서 배가 물결에 덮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신 배에도 큰 풍랑이 있었다는 것은 믿는 사람에게도 종종 큰 풍랑이 있을 수 있다는 암시입니다. 그러한 인생의 풍랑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인생의 풍랑을 극복하는 길 네 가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의 평안을 갖추십시오. 당시에 엄청난 풍랑 중에도 예수님은 작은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다라고 오늘 본문 24절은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성경 말씀이 실감이 됩니다. 그처럼 주변 상황에 쉽게 흔들리지 말고 잠을 잘 잘 수 있는 평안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흔히 외적인 화려한 은사를 영성의 증거로 여기지만 사실상 평안의 크기가 영성의 크기입니다. 가장 매력적인 삶 중에 하나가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소유한 삶입니다. 내면의 평안은 창조성과 역동성의 원천입니다. 평안의 터전 위에 생명의 씨가 자라나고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가 생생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한 사람이 하버드 대학 박사과정에서 마지막 논문 통과 인터뷰를 할 때 평소에 있던 신경 증세로 인해서 교수의 질문에 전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박사과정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그는 한때 좌절했다가 그 상황을 딛고 나중에 유명한 작가가 된 후에 이렇게 강의 시간에 말했습니다. 우리가 힘써 추구한 것을 이루지 못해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영혼의 반석이고 평화와 기쁨과 능력과 평안을 주는 안식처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눈물과 슬픔은 웃음과 기쁨으로 변하고 엉클어진 삶은 영광스러운 삶으로 변합니다.
그는 하버드대학 박사과정을 통과하지 못했을 때 다음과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때 그는 좌절한 영혼의 깊은 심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영혼을 감싸는 깊은 평안 체험과 삶이 바뀌는 체험을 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편안을 희생하면 평안을 얻게 되고 쾌락을 버리면 복락을 얻게 됩니다. 삶의 풍랑이 있어도 예수님의 평안을 갖추면 영안이 열리고 삶의 우선순위를 깨닫고 실천하면서 참된 복을 얻게 됩니다. 둘째로 인생의 풍랑을 극복하려면 예수님을 추구하고 깨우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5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큰 놀로 인해서 배가 전복될 위험에 처하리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을 깨우며 말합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들은 스스로의 힘과 경험으로 풍랑을 극복하라고 했지만 한계를 느끼고 결국 예수님께 와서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인생의 풍랑이 찾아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오십시오. 하나님만이 인생의 풍랑을 잠재울 수 있습니다. 인생의 풍랑이 찾아오면 나의 믿음과 헌신이 쓸모없게 된 것 같고 하나님의 침묵으로 인해 때로는 마음속에 깊은 곳에서 실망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때 고난의 이유를 너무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풍랑 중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신실한 믿음과 간절한 기도로 깨우면 직접적인 문제 해결의 역사도 나타나게 되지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도 생기게 됩니다. 좋은 리더는 작은 일까지 좀 더 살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문제와 사고를 미리 잘 막아내고 그래도 문제와 사고가 터지면 잘 수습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처럼 예방 능력과 수습 능력을 키우려면 무엇보다도 기도해야 합니다. 결국 리더십 강화를 위해서 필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기도입니다. 세세한 일도 기도로 대처하고 사소한 문제도 기도로 풀어가십시오. 가족과 교우를 지혜롭게 섬겨주면서 상대의 방식과 스타일에 따라 행복을 선사해주는 타인 감수성을 키우기 위해서도 기도가 필요합니다.
어느 날 한 목사가 아내의 수고를 조금이라도 덜어주는 문제로 기도했습니다. 그때 기도하면서 아내의 거주 공간이 심리적으로 확대되는 느낌을 주어서 편안한 느낌을 가지도록 집에 있는 시간보다 교회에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 평수를 넓힐 수는 없으리까 아내의 활동 공간을 넓혀주려는 마음으로 그렇게 생각한 것을 다짐하고 실천하니까 교회를 더 지킬 수 있었고, 교회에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면서 자신에게도 풍성한 은혜와 유익이 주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도 너무 붙어 있으려고만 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적절하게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가끔 배우자가 혼자 여행이나 드라이브를 즐기도록 배려하고, 배우자가 이전 가족들 그리고 동성 친구들과 패키지 여행을 가도록 아껴둔 비상금을 내어주면 배우자의 행복감이 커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배우자를 행복하게 해주는 방법을 세심하게 개발하면서 가족 감수성을 키워가기 위해서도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처럼 인생의 수많은 문제와 풍랑을 하나님을 추구하고 깨우는 기도를 통해서 해결할 때 더욱 복된 인생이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인생의 풍랑을 극복하려면 큰 믿음으로 대처하십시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리고 곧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자 바람과 바다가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왜 사람들이 인생의 풍랑을 무서워합니까? 믿음이 작기 때문입니다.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는 절대 권위를 가지신 예수님을 정말로 믿는다면 두려움을 버리십시오. 어떤 사람이 젊었을 때 염려가 많았습니다. 천둥 번개가 치면 벼락을 맞을까 염려했고, 운전할 때는 상대차가 중앙선을 넘을까 염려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삶을 돌아보니까 그렇게 염려했던 일들 중에 실제로 일어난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지나친 염려는 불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나의 사고, 고난, 슬픔, 실망, 절망, 궁핍, 그리고 고독까지도 복된 삶의 재료가 됩니다. 또한 단점이 장점이 되고, 약점이 강점이 되고, 부족함이 풍족함이 되고, 쓸모없는 것이 쓸모있게 되고, 심지어는 유배지도 피난처가 됩니다.
시편 46편은 고라 자손이 쓴 피난처 시편입니다. 그 시편에서 시인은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와 힘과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고 새벽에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만군의 하나님이기에 지진과 해일과 전쟁에 닥쳐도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노래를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없는 일을 상상하면서 염려와 두려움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지금의 삶의 현장에 없는 사단을 마치 있는 것처럼 무조건 습관적으로 사단아 물러가라 라고 하면 사단은 그 내적인 두려움을 읽고 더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은 어둡고 조용한 곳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만 나도 귀신의 역사인 줄 알고 오싹 소름 끼치면서 두려워합니다. 그것은 마치 집태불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만 들려도 무조건 강도야라고 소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두려워하면 사단은 더 신나게 찾아와서 영혼을 공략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낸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마십시오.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은 수시로 생깁니다. 그 어려움을, 그때의 어려움을 두려움으로 증폭시켜서 반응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을 극복하려면 음악, 운동, 취미활동, 그리고 좋은 만남 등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죽으면 죽으리라, 잃으면 잃으리라 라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산다면 점차 인생의 풍랑이 잠잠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인생의 풍랑을 극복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우리가 읽은 본문 27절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하게 하시자 제자들이 놀랍게 여기며 말했습니다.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 제자들의 말은 바람과 바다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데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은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도전을 줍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넘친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현실을 잘 파악하고 미래를 잘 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바른 기도 제목을 갖추고 말씀의 원리대로 바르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다른 영혼을 말씀으로 잘 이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어느 날 미국의 한 유명한 설교가가 중학교 1학년 때에 자신의 생일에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후덥지근한 날씨에 정원에서 잡초를 뽑다가 말했습니다. 얘야, 나와서 잡초를 뽑는 일을 도와줘라. 그때 그가 약간 건방진 어투로 말했습니다. 싫어요. 오늘은 제 생일이잖아요. 그때 바로 갑자기 아버지가 100m 신기록을 내듯이 집 안으로 뛰어들어와서 그에게 덮친 후에 그를 정원으로 끌고 가 내동댕이 쳤습니다. 그때 그는 자신의 생일날에 눈물을 흘리며 저녁까지 잡초를 뽑아야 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그가 아버지의 눈치를 살피는데 아버지가 자신을 위해서 깜짝 놀랄 만한 저녁 생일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 저녁 전에는 그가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주었고 저녁이 되니까 분수에 넘치는 은혜로운 생일 파티를 열어주었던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날 저녁에 반항적인 아들에게 큰 호의를 베풀어 주었고 아들은 낮에 있었던 일로 인한 마음의 상처를 잊고 생일 파티의 은혜를 즐겼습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심령을 고난과 풍랑의 징계를 통해서 순종하는 심령으로 빚으신 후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왜 인생의 풍랑이 찾아옵니까? 많은 인생의 풍랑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기 때문에 찾아옵니다. 입시철에 은혜와 기도와 믿음을 앞세워서 미달을 기대한다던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무리하게 자신의 실력 이상의 대학을 지원했다가 떨어지는 것은 사실상 믿음이 아닙니다. 욕심으로 인해 생기는 인생의 풍랑은 필요합니다. 그 풍랑으로 진리와 지혜를 얻고 겸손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몇 번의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6살 때 서울 인왕산 높은 바위에서 굴러떨어져 죽을 뻔했고, 8살 때 자동차 사고로 죽을 뻔했고, 학생들 싸움과 사고로 몇 번이나 죽을 뻔했고, 26살 때 급성 췌장염으로 죽을 뻔했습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그런 풍랑이 종종 찾아옵니다. 그런데 어떤 풍랑은 극복하기가 매우 힘겹습니다. 그러한 풍랑들을 잠재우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힘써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사람은 세 가지 약속을 지킬 때 큰 인물이 됩니다. 첫째, 사람과의 약속입니다.
사소한 시간 약속을 비롯해서 사람과의 약속을 힘써 지키려고 해야 사람의 신뢰를 받으면서 탄탄한 인맥이 생깁니다. 둘째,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자신과의 약속은 다짐과 결단을 통해서 자신의 고질적인 단점을 극복하는 삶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자신과의 약속을 힘써 지키면 삶을 극복하는, 삶을 성공시키는 불굴의 의지가 생깁니다. 셋째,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힘써 지키려고 해야 최상의 신맥이 생깁니다. 인생의 풍랑을 잠재울 것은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 밖에서는 살 길이 없고 말씀 밖에 살 길이 없습니다. 왜 교회에 와서 예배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으로 풍랑을 잠재우십시오. 왜 월간 새벽기도 월세기 문교 선교가 중요합니까? 이제까지 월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이 구원받고 변화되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인물 성도의 헌신으로 월세기 말씀이 월세기 영어 판판을 통해서 세계로 전파된다면 복음 한류의 역사를 통해서 세계의 선교의 꿈도 멋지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요새 한국교회가 약해지면서 후원자의 감소로 선교 역량도 많이 약해졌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월세기 사역이 지금까지 유지된 것은 기적입니다. 간혹 등장하는 인물 성도로 인해서 이제까지 월세기 사역이 유지되는 기적을 체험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 순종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말씀 전파를 얼마나 기뻐하시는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기록되고 전파되도록 물질적인 헌신을 한 데오빌로와 같은 인물 성도의 꿈을 품으시고 말씀 전파에 일조하시고 더 나아가서 말씀대로 힘써 순종하며 살아감으로써 인생의 풍랑을 잠재우고 찬란한 내일을 예비해가는 복된 심령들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인생의 풍랑을 잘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말씀으로 깨우쳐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인생의 풍랑이 생길 때마다 예수님을 추구하고 깨어 기도하게 하시며 큰 믿음으로 대처하고 하나님 말씀에 힘써 순종하게 하심으로써 말씀 밖에 살 길이 없음을 증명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에 타인과의 약속, 자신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인물 성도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시고 특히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전파에 일조하는 데오빌로와 같은 사람을 일으켜 주셔서 마지막 때에 영혼구원과 영혼변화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루어 주신 줄 믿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내 사랑, 내 사랑, 내 사랑 주님, 내 사랑, 내 구주, 내 사랑 주님, 그의 내 마음과 입술에 남겨 그 이름 그 사랑 내 노래 되네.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기름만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내 구주 내 사랑 주님.